다음은 빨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평남초 총동문회 전 회장이셨던 권중일 나건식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 축사모회 장만경 회장님 오셨습니다. 국민의힘 부평을 수석부회장이신 조남홍 회장님 오셨습니다. 저 뒤쪽에 조남홍 회장님 손 좀 들어주세요. 예, 저 뒤에 계십니다. 예. 부평구 미용협회 전 회장이신 주희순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 자율방범연합대장이신 권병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인천 어린이집 연합회 최경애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구 연합회 조송림 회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 어린이연합회 회장님이셨던 갑자기 제가 생각이, 예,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마의 상인의 박대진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 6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유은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의용소방대 연합대장이신 강현선 회장님 오셨습니다. 삼산 2동 주민자치회 김종선 회장님 오셨습니다. 오은근 원로장로님 오셨습니다. 부평 3동 정당 연령회 회장이신 최재풍 회장님 오셨습니다. 온세계교회 박병만 장로님 오셨습니다. 동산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제가 모교입니다. 동산고등학교 출신이죠. 교장 선생님과 선배님이 오셨는데요. 김건수 교장 선생님과 선배님, 김효식 선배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분 성함이 있어서 아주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부평의 가장 어른이시죠. 부평구 노인회 윤성순 회장님, 늦게 소개해드려 죄송합니다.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오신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결례했습니다. 이해하시죠? 네.
동우회 조진영 의원님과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동우회 홍재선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구 노인회 김환희 부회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네. 부평구 축구연합회 여정훈 회장님과 임원님들 함께 오셨습니다. 정유섭 의원님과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정목회 최동호 회장님과 임원진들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개일동 방위협의회 이수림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개일동 이상률 회장님 오셨습니다. 윤용여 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종훈 회장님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평일동 새마을금고 이사장이신 강대춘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근처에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부평 남부새마을금고 이사장님이신 유영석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초연 부평초등학교 연합회의 고문단의 회장님이 계십니다. 심수일 회장님을 대신해서 김철 총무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동암역 상인 상가연합회 김동원 회장님 오셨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전 의장님이셨던 고진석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국민의힘 부평갑의 수석부위원장이신 유석찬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부평 4구역 입주자 연합회 회장이신 김민철 회장님과 임원들, 부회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부평구 족구연합회 유경아 회장님 함께 오셨습니다. 임원들과 감사합니다. 부평문화원장을 넘어 인천문화원 연합회장이 되셨습니다. 신동욱 연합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신동 다인메가타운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평남초, 제가 부평남초 출신입니다. 부평남초 총동문회 현 회장님이신 전화자 동문회장님 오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옆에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파트연합회 전 회장님이셨던 박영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 문화로 상가 번영회 송두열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을 부위원장이신 고지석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신용섭 해성파크뷰 입주자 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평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박금숙 회장님 저 뒤에 계십니다. 오셨습니다. 이 밖에도 지금 계속 체크해서 저한테 주시는데요. 그 이후로 오신 분들은 나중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소중합니다. 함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